자, 6번도 연속입니까? 극한값, 함수값 다 봐야 되지. 그럼 봐야 될 때가 두 군데잖아. 절대값이 1이니까 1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를 보면 limit x가 1 마이너스 세 가지를 일단 봐야 되지. 자, 1의 좌극한은 좌극한 누굴 갖고 봐야 되니? 얘 가지고 봐야 되지. 그러니까 얘는 1에서는 우극한이고 마이너스 1에서는 좌극한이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의 x제곱 플러스 ax b 요걸로 1에서의 좌극한을 보고 x에 x 빼기 1로 우극한을 보고요. 함수값은 요거지. 밑에 거 등호가 여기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a 더하기 b 하고 얘 얼마야? 1 집어넣으면 0이 같네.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마이너스 1하고 a하고 b하고 더하면 0이 되는 거 하나 알았고, 마이너스 1일 때를 봅시다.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좌극한하고 limit x가 마이너스 1일 때의 우극한하고 능거하고 세 개를 봅시다. 함수값은 당연히 이거지. 그러면 똑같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a, b 이렇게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은 위에 거 보는 거지. 얘는 밑에 거 보는 거고. 자, 얘는 어차피 같으니까 볼 필요 없고 마이너스 1을 넣어 봅시다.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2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연립을 할 게 생겼죠. 자, 뭘 연립해야 돼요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2가 되고 마이너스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0이 됩니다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네요.